조금 놀아줄게. 엄마 파는 나중에 까고 좀 놀아줄게. 어디 갔어? 산책하다가 테니스 공 하나 주워와갖고 <laughs> 이렇게 행복해하는 줄 몰랐네. 아유 좋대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, 이것도 치워줄게. 아유 치워줄게. 이것도 치워줄게. 아이 신났어. 쪽파도 <laughs> 파도 치워줄게. 아이고 진짜. 내가 판을 벌렸더만 지가 판을 벌리고. 아이 또 봐. 어, 놀아준다고 그러니까 또 이렇게 또 지가 잘 갖고 놀면서. 아이 판만 까고 있으면 또 던지달라 그러고. 그렇지 던져줄게. 어디로? 으쌰 으쌰 으쌰. <laughs> 써같이. 으쌰 으쌰. <laughs> 알았어. 으쌰 으쌰 으쌰. 이쪽. 알았어 던질게. 으쌰. 아이고 진짜 공 하나가 그래 행복해. 아유, 아이, 공만 가지면 저 구석으로 가서 저 재밌게 노네. 공만 가지면 저 구석에 들고 가. 아이, 잘 노네.
루시야, 나 그럼 다시 파 깐다. 파 다듬는다. 니 혼자 놀 수 있지? 저 피. 루시 또 그거 또, 또 뜯어, 다 뜯어낼라 그러지? 알았어. 던져줄게. 던져줄게. 어디로 던질까? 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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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. 기다려. 으쌰, 으쌰. 어쪽으로? 으쌰, 으쌰. 어디로 던져줄까? 으쌰, 으쌰. 알았어. 이제는 안 놀리고 던져줄게, 루시야. 일로 줘. 던져줄게. 알았어. 여기 있어? 알았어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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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알았어. 으쌰. 오이구야. 저기 뭐가 있는데. 혼자 저리 잘 놀면서 그냥 파, 파를 깎아? 혼자 잘 노는데? 내일을 할까? 에이, 저래 잘 놀면서 또 봐. 제가 뭐 할라 그러면 던져달라 그러지. 알았어, 던져줄게. 일로 줘. 알았어. 오 분만, 오 분만 놀아준다. 또 봐. 저, 저 구석에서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, 그 공이 그렇게, 그렇게 신나. 나도 그렇게 신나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.
아이, 신나. 아이, 던지라고? 알았어, 던질게. 아, 거기 있어? 으쌰, 던져줄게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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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어디로 던질까? 으쌰. <laughs> 아유, 저래 재밌을까? 아이고, 재밌어. 아이고, 재밌어. 아이고, 재밌어. 루시야, 혼자 놀고 있어. 나는 내일 한다. 일로 갖고 와, 놀아줄게. 너 좀 놀아주고 엄마 할 일 많아. 아이, 정말. 아니, 공을 던져달라고 그래 하도 그래서 내가 팔을 못 다듬겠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한 오 분 좀 놀아주고 이제 파 따듬을 거라 그랬더니, 아니, 놀아준다 했더니 지 혼자 저렇게 또 잘 놀아. 자자자자자. 루시, 니 혼자 놀아 이제. 방해하지 마. <laughs> 혼자 이렇게 잘 놀면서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재밌어. 아이고 재밌어. 어이, 드리블도 잘하네. 축구 선수 시켜야 되겠다. <laughs> 어이구 잘하네. 어, 루시 잘하네. 이거 다 치우자. 이거 다 치워줄게. 자, 운동장이다 생각하고 놀아봐. 근데 화면이 어둡네. 자, 놀아봐. 들고 다녀봐. <laughs> 따라다니니까 공 뺏는 줄 알고.
<laughs> 공 안 뺏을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뺏을게. 그럼 나 이제 내일 한다. 알았지? 너 이제 너 혼자 잘 놀아. 잘 노네. 오, 발도 잘 쓴다. 루시 전생에 축구 선수였어? 어찌 공을 저렇게 잘 다뤄? 아이고, 신났어. 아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잘 던져줄게. 으쌰, 으쌰. 어느 쪽으로? 으쌰. <laughs> 으쌰. 세 번째 하면 안 속겠지? 으쌰, 으쌰. <laughs> 알았어. 줄게, 줄게. 저기 있다. 루시 이제 너 혼자 놀아. 저 공을 저렇게 자유자재로 잘 다루지? 아, 진짜. 거기가, 거기가 <laughs> 골 몰아넣는데야? 오. 으쌰, 으쌰. 어디로 갈까? 어, 이제 안 속네. 왼쪽? <laughs> 오른쪽? 안 속네. <laughs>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으쌰. 오, 와, 한 번에 봤네. 와. 루시야, 이제 난 파나 깔란다. <laughs> 진짜 파나 깔란다. <laughs> 어, 그것도 물어 뜯으면 안 되는데. 물에 뜯으면 이제 못 갖고 노는데. 루시야? 루시, 너 그거 산책 갈 때 갖고 가야 안 돼? <laughs> 너 산책 가서 주워왔는데 그거 하루 만에. 야야야야. 루시 산책. <laughs> 산책해야 돼. 너 뜯으면 안 돼. <laughs> 아이, 너 혼자 놀아. 나는 내일 할래.
아이, 또 구석에다 또 몰아넣네. 여기가 꼴 몰아넣는 데구나. 슉! <laughs> 왼쪽! 으쌰! <laughs> 샤! 오, 요 밑에다가 또 몰아넣었어. <laughs> 아이샤. 시? 으시? 으시, 어디로 갈까? 으샤샤샤. 으샤샤샤. <laughs> 으샤. 이야. 아, 너 이제 그만 놀자.